언제나 우리의 행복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.
항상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가정을 꾸려나가겠습니다.
양가 부모님께 효도하며 행복한 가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대화를 많이 하며 서로 배려하고 이해하며 살겠습니다.
가족 중 유일하게 스스로 선택한 사람이 나의 배우자라고 합니다. 함께한 날보다 함께할 날이 더 많기에 행복합니다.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육일 첫 만남의 설레임과 두근거림을 잊지 않으며 지금 이 마음 그대로 서로 존중하고 사랑하며 행복하게 살 것을 소중한 여러분들 앞에서 맹세합니다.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오일 김정윤의 남편 김원종,
김원종의 아내 김정윤.
사랑은 소유가 아니라 동행임을 아는 두 사람은 잡은 손을 놓지 않되 함부로 잡아 끌지 않을 것이며 서로의 두 눈을 고요히 바라보아 말하지 않아도 같은 쪽으로 걸어가리라. 끝으로 아들아, 며느라, 잘 살거라. 축하한대.
성혼 선언문. 신랑 김원종 군과 신부 김정윤 양은 사랑하는 가족과 소중한 지인들을 모신 자리에서 평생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서약했습니다.
앞으로 누구보다 빛날 두 사람의 약속에 오늘 참석한 모두가 증인이 되어 이 결혼이 진실하게 이루어졌음을 엄숙히 선언합니다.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오일 신부 아버지 김시권.